진입장벽이 높거나 낮음을 가늠하는 객관적 지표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 그리고 그와 관련된 회사의 개수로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잘 알고 있는 2차전지 섹터의 셀 제조 공정 장비 관련주를 보면 확연하게 나타납니다. 안녕하세요. 성공ing 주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진입장벽 분석을 통한 투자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진입장벽이란 새로운 기업이 어떤 시장에 진입하는 데 방해가 되는 것, 예를 들어 기존 기업이 생산 요소를 독점하거나 규모의 경제성이나 우월한 기술력, 그리고 특허 등을 가지고 있는 것 따위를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주식 종목을 고를 때 진입장벽이 높아서 아무나 생산할 수 없는 제품을 만드는 기업에 투자하면 좋지 않을까요? 진입장벽이 높은 경우를 예를 들자면 반도체의 경우 초기 자본이 많이 들고 기술력 또한 넘사벽이라 아무나 진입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셀의 경우에도 제조기술에 대한 특허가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 파나소닉 등이 다량 보유하고 있어서 다른 회사에서는 기존의 특허를 피해서 제조할 방법이 거의 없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그럼 실전 투자에서 진입장벽이 높거나 낮음을 가늠하는 객관적 지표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 그리고 그와 관련된 회사의 개수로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잘 알고 있는 2차전지 섹터의 셀 제조 공정 장비 관련주를 보면 확연하게 나타납니다. 셀 제조 공정은 크게 전극, 조립, 활성화 공정으로 나뉘는데요. 전극 공정의 장비주는 3개사, 조립 공정은 10개사 이상, 활성화 공정은 약 5개사 정도가 존재합니다. 전극 공정 대장주인 피엔티의 경우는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14%가 넘는데요. 반면에 조립 공정의 장비주 대부분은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은 한 자릿수이거나 적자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조립공정은 비교적 진입장벽이 낮아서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치열한 경쟁 속에서 기술력이 있다면 당연 그 종목은 성장할 수 있을 것인데요. 하지만 그만큼 치킨게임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종목을 골라내야 한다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라면 진입장벽이 낮은 종목에 투자할까요? 높은 종목에 투자할까요? 당연히 진입장벽이 높아서 경쟁이 치열하지 않은 장비주를 주로 매수할 것입니다. 그래서 매수한 종목이 지아이텍, 티에스아이, 에이치와이티씨, 그리고 엔시스입니다. 위의 종목들은 투자했을 당시에 경쟁사가 거의 없었는데요. 현재는 경쟁사가 많이 상장하고 더 많아졌습니다.
앞서 얘기한 종목들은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아이텍의 경우 매출이 우상향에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21% 이상이고, 티에스아이의 경우 매출이 꾸준히 우상향이며 에이치와이티씨는 매출 우상향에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20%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시스는 매출 우상향에 영업이익률 18% 이상, 순이익률 11% 이상 나오고 있는 종목인데요. 다만 조립공정 장비주인 엠플러스에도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엠플러스의 경우에는 매출과 영업이익률, 순이익률이 다 최악입니다. 하지만 공장 증설과 직원 채용을 상당히 많이 늘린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보고 매수하였습니다. 그 외에 진입장벽을 보고 투자한 종목으로는 와이엠텍이 있는데요. 와이엠텍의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은 높은 진입장벽의 끝판왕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보다도 높습니다. 엘에스산전의 경쟁사이긴 한데 기술력과 제품 다양성 등에서 상대가 안 돼서 그냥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거의 독점에 가깝습니다. 현재 와이엠텍은 약 70개 국가의 220개의 회사에 납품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 그리고 회사의 개수 등을 가지고 모든 산업에 대해서 진입장벽의 높고 낮음을 판단할 수는 없다는 것에 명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섹터에 따라 다를 수 있고 규모의 경제 산업과 고부가가치 산업에 따라서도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게임 섹터의 경우에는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기본 20에서 30%이고요. 포스코홀딩스와 같은 규모의 경제 산업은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약 5% 이하이기 때문입니다. 즉, 먼저 선행되어야 할 것은 본인이 매수하려는 섹터를 먼저 분석하여 평균적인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을 산출한 후에 그 중에서 특히 높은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을 가진 종목을 발굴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종목을 언급해가면서 설명하는 것은 이해를 돕기 위함이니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진입장벽 분석을 통한 투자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성공 투자하세요.